사 주간 때 드렸던 강론 말씀은 또 성탄 대축일 밤미사 때 좀 언급을 해드렸는데요. 어, 교황님께서 이제 하셨던 말씀 중에 어, 이제 용기 없는 그, 어, 기도는 그리스도인의 기도가 아닙니다라는 거를 이제 대림 사 주간 지난주 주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리스도인의 기도라는 거는 어, 용기가 필요하다. 어, 그리고 좀 용기를 내서 하느님께 고함도 지르고 그러면서 이러이러한 것들에 대한 외침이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뭐 티메오의 아들 바르티메오 같은 경우에도 다윗의 자손이신 예수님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라고 하면서 용기 있게 소리를 지르고 이제 기도를 했죠. 근데 그런 것들이 그리스도인의 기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좀 용기를 내서 의기소침할 때가 있고 이 기도가 과연 다다를 것인가, 듣긴 들으시는 건가, 또 이루어지긴 이루어지는 건가 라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들더라도 용기를 내서 어, 기도를 해야 된다라는 얘기인 거죠. 근데 저는 이 용기 없는 기도는 그리스도인의 기도가 아닙니다. 그래서 용기를 내서 기도를 해야 된다. 왜 그럴까라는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 답을 좀 찾을, 좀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그 답을 이제 저는 즈카리야서에서 발견했습니다. 아, 뭐 이 성경을 기준으로는 마테오 전, 구약의 끝이 말라기서거든요. 그래서 말라기서 바로 전이 즈카리야서예요. 그래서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용기를 내서 기도해야 된다. 용기 없는 기도는 그리스도인의 기도가 아니다. 라는 이 말의 답을 즈카리야서에서 한번 발견하게 됐는데, 즈카리야서 이 장 십사 절을 보면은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딸 시온아, 기뻐하며 즐거워하여라. 정녕 내가 이제 가서 네 한 가운데 머무리라. 그리고 이 장 십오 절도 보시면은 그날에 많은 민족이 주님과 결합하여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 한 가운데에 머무르리라 라고 십사 절과 십오 절이 되어져 있습니다. 어, 용기를 내어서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에 대한 답은 이 한 가운데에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하느님이 뭐 신들의 세계에서 신들과의 다툼, 신들과의 전쟁, 신들과의 권력 다툼 뭐 이런 거를 우리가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읽어보면은 삶의 한 가운데서 일어나는 어, 뭐 때로는 신앙인이 아니라면은 받아들이기 어려운 기적과 같은 일들이 일어나죠. 근데 어디서 일어나느냐? 삶의 한 가운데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어, 즈카리야서에서 얘기하듯이 내가 내 한 가운데 머무르리라.
그들 한가운데 머무르리라 라고 말씀을 하시죠, 하느님께서. 그러니까 이 말씀은 삶의 한가운데 깊숙이 있겠다, 내가 내 세계에 있겠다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세, 삶의 한가운데, 너의 삶, 삶의, 너의 삶 한가운데 있겠다, 깊숙이 있겠다, 내 미사 안에 있겠, 미사 한가운데 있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레지오 한가운데 있겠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내 가족 안에, 가족 한가운데 있겠다. 그리고 커피 타임 그 한가운데 있겠다. 산책하는 그 한가운데 있겠다. 그리고 싸우는 그 한가운데 있겠다. 그리고 의기소침하는 그 한가운데 있겠다. 그리고 나에 대해서 많은 의심을 하는 그 한가운데에 내가 있겠다라는 말과 다름 아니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삶의 한가운데에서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 초점을 맞춰서 쓴 책이 저는 쓴 경전, 어, 그렇게 쓰여진, 성령의 감도로 쓰여진 것이 바로 성경이라고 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부터 사십육 절 한번 보시면은 삶의 한 가운데에서 깊숙이 계시다라는 그거를 가지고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부터 사십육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여기 보면은, 어, 삼십일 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삼십, 아, 이제 예를, 예를 들면서 삼십칠 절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어, 그러면 그 의인들이 이렇게 말할 것이다. 주님, 저희가 언제 주님께서 굶주리신 것을 보고 먹을 것을 드렸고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실 잔을 드렸습니까? 언제 주님께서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따뜻이 맞아드렸고 헐벗으신 것을 보고 입을 것을 드렸습니까? 쭉 얘기했더니 어, 사십 절에 어, 너희가 내 형제들이 가장 작은 이들 가운데 한 사람에게, 가운데 한 사람에게 해준 것이 바로 나에게 해준 것이다. 그러니까 삶의 한 가운데에 있기 때문에 먹는 거죠. 우리, 우리 삶이 굉장히 귀중한 거잖아요. 그리고 삶의 한 가운데 있기 때문에 어, 마시는 거고, 또 삶의 한 가운데 있기 때문에 때로는 부족한 것들로 고생을 하기도 하는 거고, 이게 뭐 신들의 세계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이 아닌 거잖아요. 삶의 한 가운데서 일어나는 일들인 거죠. 그러니까 이건 철저하게 삶의 한 가운데서 일어나는 일들 속에 계시는 하느님, 그리고 삶의 한 가운데에서 일어난 그 가운데 일어난 거를 겪으셨던 예수님. 십자가라는 것이 신들끼리 싸우다가 처형을 받은 게 아니잖아요. 삶의 한 가운데에서 이제 끌려가고 맞고, 그다음에 십자가에 못 박히고 죽고, 그리고 삶의 한 가운데에서 부활한 거고, 삶의 한 가운데에서 승천을 하게 된 거고, 그러니까 삶의 한 가운데를 강조하고 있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루카복음 구 장 일 절부터 육 절을 볼까요? 아이고, 이거를 예, 이거.
이거 찾기가 편하다고 하셔갖고 제가 어, 여기 해옵니다. 네, 한 가운데, 네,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있고, 다시 또 넘어가시면 한 가운데, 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부터 사십육 절을 말씀드렸고, 그 다음엔 또 루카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이 절인데 이거는 집에 가서 찾아보시면 되고요. 루카복음 구 장 일 절부터 육 절을 저희는 찾아보겠습니다. 어, 루카복음 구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는 제자들을 파견하신 이야기입니다. 제자들을 어디로 파견하셨냐 하면은 삶의 한 가운데 파견을 하신 거죠. 그러니까 동떨어진 곳에 파견하지 않으셨습니다. 삶의 한 가운데 파견된 제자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가 사는 삶의 한 가운데에 이러한 일들이 다른 형태이기지만 또 다른, 어, 장치와 다른 문화에서 일어나는 일이긴 하지만 일어나는 맥락들은 비슷비슷한 거죠. 성경 안에서 이루어진 일들이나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일들이나. 근데 그 이루어지는 일들이 일어나는 장소는 삶의 한 가운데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우리는 삶의 한 가운데서 저도 그렇고 우리 신자분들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살아가는 그 삶의 한 가운데, 그 한 가운데에 예수님께서 성탄이라고 하는 <laughs> 특별한 시기를 통해서 매년 오시는 걸 우리가 기념하고 있는 거죠. 삶의 한 가운데로 오신 예수님. 그럼 이런 맥락에서 오늘 마태복음 이 장 십삼 절부터 십팔 절을 보시면은, 아, 십삼 절을 우선 뭐 볼까요? 뭐 다 아시긴 하겠습니다만은, 그러니까 이집트로 피신을 하시고 헤로데가 아기들을 학살하고 이집트에서 돌아오시다. 그러니까, 어, 꿈속에 나타나신, 어, 이 모습은, 그러니까 마리아하고 요셉 그리고 예수님께서 계시는 삶의 한 가운데에 하느님께서 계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어, 어디서 나, 어디 언제 나타났느냐? 그러니까 어떤 일이 있는 거냐? 그러니까 헤로데라고 하는 구체적인 인물이 세웠던 계략 한 가운데에서 하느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 거를 이제 보여주시는 거죠. 근데 이거를 학살을 하고 안 하고의 사실 진위 여부보다는 어, 이 이야기를 통해서, 어, 하, 삶의 한 가운데 예수님께서 오셨고, 그 오셨던 그 예수님이 오셨고 거기에서 이루어졌던 예수, 마리아, 요셉이라고 하는 이, 사, 이, 이 가정, 그 가운데 하느님께서 같이 계시다라는 게 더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피신하라라고 하는 건 누군가 옆에서 직접적으로 속삭이는 것과 같은 구체적인 거잖아요. 근데 그게 속삭이는 것은 삶의 한 가운데서 속삭이는 것이고, 그들이 이제 다시 이집트로 이제 피신을 갔다고 한다면, 이집트라고 하는 그 현실로, 현실이라고 하는 어, 이집트의 삶 한가운데로 들어가죠. 그리고 다시 이집트에서 돌아옵니다. 이제 오늘은 십팔 절까지 나왔습니다만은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을 보면은 이집트에서 다시 돌아오죠. 이집트라고 하는 삶의 한가운데 있다가 다시 돌아와서 어, 이 예루살렘, 이, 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삶의 한가운데로 어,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근데 그 삶의 한가운데에서는 어, 하느님의 삶의 한가운데에 개입이 어, 있었던 거로 어, 볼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사는 건 삶의 한가운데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삶을 살아내기 위해서는, 살아가기 위해서는 용기 있는 기도가 그래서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른 곳에 산다라면 뭐 어떤 게 용기가 필요하나 모르겠습니다만 지금은 구체적인 현실, 먹고 마시고 아프고 힘들고 괴롭고 또 때로는 즐겁기도 하고 하는 이런 삶의 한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용기 있는 하느님께 드리는 기도가 이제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삶의 한가운데 계신 하느님께 드리는 용기 있는 기도가 우리에게 필요하다. 일단 되든 안 되든 용기 있게 기도해 보는 거다. 이게, 어, 이게 이제 제가 왜 용기 있는 기도가 그리스도인에게 필요한지에 대한 제가 찾은 아침에 이제 답입니다. 왜냐? 삶의 한가운데 계시겠다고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예수님의 탄생은 세상 한가운데에 오신 하느님을 상징하는 것 같습니다. 또 세상 한가운데로 오신 예수님을 맞이하면서 우리들 한가운데 계신 예수님을 기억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어, 자꾸만 이렇게 동떨어져 있는 거 아니고 한가운데 구체적으로 어, 내 모습을 통해서, 내가 하는 말을 통해서, 내가 하는 행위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삶의 한가운데 개입을 하시죠. 나를 통한 도구를 통해서 개입을 하시는 겁니다. 어떤 형태의 도구로 쓰이실지는 모르죠. 그러나 이제 나라고 하는 사람이라는 도구를 통해서 삶의 한가운데 개입하고 계십니다. 그러기에 용기 있게 이제 기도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세상 한가운데 계시는 예수님께 용기 있는 기도를 한번 해보시는 하루가 되시도록 오늘 하루를 헛되지 않게 또 귀하게 사용하도록 결심하시면서 오늘의 미사를 정성껏 봉헌하도록 합시다. 그다음 이거는 뭐 성탄 팔 부이고 하니까 재밌으시라고 보여드리는 사진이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잘 보십시오. 네, 됐습니다.